CIRP를 하겠습니다. CI가 뭐죠?
심각한 중대한
무엇이라?
중대한 질병형
중대한
영어로?
Critical illness.
Critical
illness.
Illness. 중대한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CI에는 세 종류가 있죠. 뭐뭐 있죠?
질병,
중대한
질병,
질병, 진단금을 지급합니다. 중대한
수술,
수술,
수술, 수술비를 지급합니다. 중대한 화상이 있죠.
화상,
자, 그러면 얘들은 뭐가 있을까요? 얘기해볼까요, 같이? 첫 번째,
암,
중대한 암,
중대한 암, 그리고
암.
중대한
중대한
뇌졸중, 졸중,
뇌졸중,
뇌졸중이에요. 중대한
말기 신부전,
급성 심근경색, 말기
심근경색,
심부전,
폐질환, 신질환,
심부전증, 말기 간질환, 폐질환까지 있죠.
폐질환,
자, 색깔 바꿔서 중대한 수술은 뭐가 있습니까? 네 가지가 있죠.
장기이식,
첫 번째, 뭐가 중대할까요?
장기 이식 수술,
몇 가지?
5대 장기,
5대 장기, 이식, 수술이 있죠. 두 번째, 혈관 바꾸는 거. 대동맥류,
치환,
인조혈관, 치환 수술이 있죠. 그죠? 또 뭐 있어요? 심장 두 개 있잖아. 심장, 판막, 모르시죠 지금?
이식,
개심술이 있습니다. 마지막, 관상,
동맥,
동맥조영술,
<laughs> 동맥, 우회술이 있습니다.
어렵다.
무슨
공부 안 해? 네 가지가 있죠? 자, 중대 화상은 뭐죠?
3도,
3도 이상.
3도 이상이면 어디까지죠?
신경까지 통과,
혈관이 높고 신경이 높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아요. 2도는 아프다, 안 아프다?
아프다.
2도 아프다. 전신의 몇 프로요?
10, 15,
20%,
10%?
15%?
15%?
20%,
20%. 이때가 중대한 화상입니다. 자, 근데 중대한 질병과 수술은요, 며칠 이후부터 보장 가능합니까? 가입 후 90입니다.
91,
가입 후. 얘는요?
바로,
바로.
바로. 그렇죠? 여기도 보입니까?
네,
자, CI는 또 있죠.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주는 CI가 있죠.
특약.
조건이 뭐예요?
조건이 뭐예요?
한 번 더 생겼을 때.
한 번 더. 같은 부위 됩니까? 물어볼게요. 자, 관상동맥 우회술을 했어요. 1차 받았어요. 납면 됐어. 얘 또 해요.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심장판막 개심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이걸 또 해요. 되나요?
돼요.
됩니다. 자, 암 수술했어요. 나중에 또 암이 걸렸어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어떨 때 돼요?
전이가
내가 위암이었어. CI인가요?
네.
그렇죠? 근데 다음에 위암이 또 왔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위암이 왔어. 전이 돼가지고 대장암이 왔어. 되나요?
돼요.
돼요. 이해되시죠? 자, 한 번 더 CI는요. 다른 부위에 CI가 와야 돼요. 그리고 기간은요? 1차 CI 발병 며칠? 발병 후 얼마 이후에요? 1년. 별표 100개. 타사는요? S사는 5년입니다. 엄마가 계실 때 S사 5년입니다. 근데 우리는 90일 만에 나오고 두 번째 CI도 얼마 만에 나온다고요?
1년.
1년 만에 나온다. 다른 부위에. 하지만 뭔 안 된다고요?
동일 부위.
같은 부위 안 됩니다. 재발 안 됩니다. 타사도 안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CI 발병을 했어요. 1차. 근데 2차 CI 발병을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망.
이 진단금이 언제 나온다고요?
사망 시.
사망 시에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이게 뭔지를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CI 세 가지 뭐가 있다고요? 첫 번째 뭐가 있다고요?
질병.
중대한 질병이 있죠? 같이 읽으면서 줄게. 중대한 암, 중대한 중대한 말기,
암. 뇌졸중. 심근경색.
신부전증, 간질환, 말기 간질환, 말기
또
폐질환.
그렇죠. 이게 뭐라고요?
중대한
질병.
중대한 질병.
수술은 뭐가 있죠? 첫 번째,
5대 장기
장기이식.
두 번째,
대동맥.
대동맥류,
인조혈관 치환술.
인조혈관 치환 수술입니다. 세 번째는 심장 판막 개심술.
심장판막.
네 번째는 관상동맥 우회술.
관상동맥.
자, 이게 뭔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아시죠? 뭐예요? 중대한 몇 도?
화상. 3도.
몇 프로?
20%.
이해되셨죠?
네.
자, 하나씩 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CIRP는. 첫 번째, 중대한 암부터 할게요. 이게 뭐죠? 기준이.
기준.
생명을 위협하는 암?
생명을 위협하는 암. 우리 엄마는 중대암인데 생명이 위협받지 않았는데. 자, 약관 읽어보겠습니다. 중대한 암이란 첫 번째, 진행성이며.